자, 원이 하나 있었고 원 안에 이제 내접하는 삼각형을 만들었는데 그 삼각형이 이쪽 변하고 이쪽 변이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래. 이쪽 변하고 이쪽 변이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었고 그 사이각은 세타라고 했을 때 이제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는 과정인데 P는 1사분면 위의 점이라서 90도보다 작은 각이라고 하고, 자, 이제 원점 O에 대해서 AOP 각이 등장하는데 AOP 여기 이렇게 이제 선을 좀 그어보면 여기 안에 있는 요각을 좀 묻는 건데, 선을 그어보면 이제 여기 반지름, 이거 반지름이고 이렇게 여기도 그어보면 반지름이기 때문에 삼각형 AOP랑 POQ는 서로 합동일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이쪽 변, 이쪽 변, 이쪽 변이 같고 이쪽 변, 이쪽 변이 같으니까 S, S, S 합동이란 말이야. 그래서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은 S, S, S 합동이니까 여기 세타를 서로 2분의 세타씩 나눠 먹겠죠. 여기 2분의 세타, 여기도 2분의 세타 이렇게 나눠 먹었을 거야. 자, 그리고 요 삼각형 AOP 하나만 놓고 보면 얘는 또 이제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이등변 삼각형은 변이 같을 뿐 아니라 각도 같죠. 그래서 여기가 2분의 세타면 요쪽 각도 2분의 세타가 되는 걸 거야. 자, 여기 2분의 세타, 여기 2분의 세타면 둘을 더한 게 세타니까 내가 알고 싶은 요 각은 파이 빼기 세타가 되겠지. 그래야 삼각형의 세 각을 더한 게 파이 180도가 되니까 2분의 세타, 2분의 세타 여기 더한 게 세타였으니까 이쪽 각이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돼야 셋을 더해서 180도 파이가 될 거란 말이지. 그래서 이 가번 박스에 있는 AOP 각은 파이 빼기 세타가 되는 거야. 그래서 파이 빼기 세타가 되는 거고. 자, 이제 삼각형 AOP에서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AP의 제곱은, 자, 이제 문자를 쓰기 귀찮으니까 AP를 L이라고, 이 변의 길이를 L이라고 가정해보면, 자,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코사인 요각이죠. 파이 빼기 세타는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2 곱하기 가까운 변, 가까운 변, 반지름으로 1, 여기도 반지름으로 1이지요. 곱하기 1 곱하기 1분의 가까운 변 제곱, 가까운 변 제곱, 뭐 1의 제곱, 1의 제곱에서 빼기 먼 변 제곱, L제곱 이렇게 들어갈 거란 말이야. 나는 이 L제곱이 궁금한 건데, 자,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2분의 2파이니까 2분의 n파이에서 n이 짝수면 코사인이 그냥 코사인으로 가지요. 그래서 코사인 세타가 되고, 부호는 이게 2사분면이었으니까 2사분면에서 코사인은 원래 마이너스, 그럼 바뀐 녀석도 마이너스 이렇게 될 거란 말이지. 쟤는 2분의 2 빼기 L 제곱이고요. 얘 2 이렇게 곱해주면 이제 얘랑 얘랑 자리를 서로 바꾸면 L 제곱은 2 더하기 2 코사인 세타가 돼. 자, 내가 구하려는 건 PA제곱, PA를 L이라고 놓은 거니까 결국 L제곱이니까 이 녀석이 나번이겠네요. 그래서 얘가 2 더하기 2 코사인 세타가 되는 겁니다. 자, 이제 갑자기 뜬금없이 삼각형 AQP의 넓이를 물었어. AQP의 넓이를 물었는데 2분의 1하고 사인 세타가 나왔으니까 아마도 사인 세타를 이 세타각을 중심으로 한 이쪽 변 곱하기 이쪽 변일 거란 말이야. 이쪽 변의 길이도 L, 이쪽 변의 길이도 L이죠. 둘 변의 길이가 같다고 했으니까 결국 나에는 L제곱이 들어가는데 이 녀석이 그대로 들어올 거란 말이지. 그래서 여기가 2 더하기 2 코사인 세타였었을 거야. 자, 이제 연산을 조금만 미리 해 놓읍시다. 그럼 2로 약분되면 얘가 1 더하기 코사인만 남고요. 뒤에 사인이 이렇게 남았었겠지. 그래서 계산을 하면 쟤는 사인 더하기 사인 곱하기 코사인이었을 겁니다. 삼각형의 넓이가 이렇게 됐어. 자, 이제 그 삼각형의 넓이는 세타가 얼마일 때 최대가 되나요? 결국 최대 최소를 물으니까 이거 미분해서 0 되는 극대값, 극소값을 좀 찾아야겠지. 그래서 S세타를 한번 미분을 해봅시다. 미분을 하면 사인을 미분하면 코사인 세타가 되고요. 자, 뒤에 녀석은 곱해진 거니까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더하기 앞에 거 뒤에 거 미분 이렇게 되겠지. 앞에 거 미분하면 코사인이니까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고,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두고 뒤에 거 미분인데 얘가 마이너스가 되니까 부호가 바뀌겠네요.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자, 이제 얘가 0 되는 값을 찾아야 되는데, 자, 코사인 코사인 있으니까 얘도 코사인으로 좀 바꿔봅시다. 자, 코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 빼기 사인 제곱 세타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로 바꿀 수 있죠. 자, 풀어 헤쳐보면 얘가 이렇게 바뀌는 거니까 2 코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 빼기 1이 0이고요. 인수분해 보면 2 코사인 코사인에 1, 1인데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플러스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이제 코사인이 2분의 1이거나 아니면 코사인이 마이너스 1이에요 이라는 건데, 아까 세타는 범위가 1사분면이었으니까 코사인이 마이너스 1이 나올 리는 없고, 그럼 코사인 세타가 2분의 1이 되는 세타는 몇 도인가 하면 60도 3분의 파이가 되겠지. 그래서 뭐 이게 이제 극대값인지 극소값인지 따져봐야겠지만 어쨌건 얘가 0 되는 값이 하나 나왔으면 그게 이 녀석일 가능성이 제일 높은 거죠. 얘는 그래서 3분의 파이가 되는 걸 겁니다. 자, 이제 가, 나, 다가 다 채워졌고, 가, 나에 알맞는 식을 F세타, G세타라고 불렀고, 거기에다가 3분의 파이를 집어넣어 보세요. 그럼 세타 자리에 3분의 파이 집어넣고 세타 자리에 3분의 파이 집어넣어서 연산하시면 되겠죠. 그럼 얘는 파이 빼기 3분의 파이가 되는 거고, 얘는 2 더하기 2 코사인의 3분의 파이 이렇게 되는 거니까 넣고 계산해 보시면 답이 나올 겁니다. 계산해 보시면 답이 5번처럼 나와요. 그래서 저렇게 구할 수 있고요. 특히 이 미적분 단원에서 도형이 나왔을 때 그게 삼각형이라면 각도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어차피 사인 코사인들을 미분하거나 뭐 이렇게 그들 간을 변환해서 푸는 문제일 테니까 각도가 대단히 중요해서 우리가 삼각형을 좀 조각조각 찢거나 했을 때 알 수 있는 최대한의 각도들을 좀 표시해 놓으시면 문제 풀 때 조금 도움이 됩니다.